안녕하세요. 사구팔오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은 전주 송천동에 있는 송학아파트 칠 층 소개시켜 드릴게요. 남향이고요. 삼십이 평입니다. 어, 몇 년 전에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했던 집이에요. 음, 바깥 풍경입니다. 바로 보이는 데가 전주중학교고요. 근처에 또 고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하나 더 있습니다. 주방의 모습이고요. 네, 안방입니다. 안방. 또 다른 방이고요. 매매가는 일억 사천이고요. 영상을 보시다가, 어, 화면을 멈추시고 모바일 시청하실 때는 손가락으로, 피씨로 시청하실 때는 마우스로 상하좌우 움직여 보시면은 구석구석 다 보실 수 있으세요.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